버피입니다. 제가 한 번씩 보여주, 보여드리면은 어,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reverse burpee 가겠습니다. Push up, 점프. 자, 이제 같이 갈게요. 하나, push up, 점프 높게. 둘, 점프. 자, 숨 골라주시고요. 아, 벌써부터 얼굴이, 오늘 날씨가 삼십육 도인데 체감, 체감 온도가 거의 한 사십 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어, reverse burpee에서 조금 더 추가된 동작입니다. 어, 두 번째 보여드리겠습니다. Reverse burpee and knee elbow kick입니다. Knee elbow touch입니다. 하나, 둘, 점프. 자, 하나, <laughs> 하나, 둘, 터치, 점프. 자, 둘, 둘, 점프. 자, 역시. 네, 이번에는 세 번째 또 modification이 된 건데요. 이번에 이번부터 조금 어려우니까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자, 터치, 킥, 터치, 킥, 점프. 자, 이런 동작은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시, 터치, 킥, 터치, 킥, 이렇게. 이제는 modification 동작이 끝나셨고요. 자, 이번에는 플랭크를 응용한 동작인데요. 사이드 스텝은 많이 해보셨죠? 이 사이드 스텝을 플랭크 동작 하면서 진행한 동작입니다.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번에는 같이 교수님이랑 우리 태훈 친구랑 준비. 자, 오른쪽 먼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바닥이 엄청 뜨거워요. <laughs> 자, 이번에는 바질라 인사이드 킥이라고 요가 동작을 채용해서 거기서 이제 제가 다시 응용한 동작입니다. 자, 옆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이렇게 바질라 아사나라는 자세예요. 이 요가에서 어, 소 자세라고도 합니다. 여기서 왼쪽 발을 오른쪽 공간으로 이렇게 집어넣는 동작이에요. 하나, 둘. 자, 잠깐만 끊었다 할까요? 인사이드 킥. 자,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왼발부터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끝났고요.
네, 다음 동작은 푸시업을 응용한 동작, 동작인데, 우리가 푸시업 할 때 대흉근도 위, 위, 뭐 윗가슴, 중간가슴, 아랫가슴이 있어요. 근데 이 동작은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자극을 주기 위해서 기존 푸시업에서 발끝으로 쭉 메뚜기처럼 밀고 일어납니다. 쭉 일어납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푸시업 내려가서 쭉 올라오고, 푸시업 내려가서 쭉 올라오고. 네, 잘하셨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 여름 하니까 또 복근이 빼놓을 수가 없죠. 그래서 복근 운동을 준비해봤는데요. 다리를 드시고 마치 밧줄이 위에서 내려오는 것처럼 타고 올라가는 동작입니다. 반동을 크게 크게 주시면 되세요. 자, 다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리 드시고 로프 잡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만. 자, 끝났어요. 팔 번 동작도 복근 코어를 잡아주는 동작인데요. 크리스 크로스라는 필라테스 복근 단련 자세에서 그걸 조금 더 빠르고 강력하게 피트니스로 만든 동작입니다. 깍지를 끼시고 다리는 이렇게 직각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왼발이 올라갈 때 오른발로 터치, 오른, 오른팔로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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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하시면 됩니다. 양쪽에 하나에서 다섯 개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준비. 오른발부터, 아 왼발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모든 운동에서 요하는 능력이 순발력일 수밖에 없는데요. 어, 우리가 잔발이라고 많이 하죠. 이렇게 잔발입니다. 근데 잔발을 하는데 동시에 소리를 듣고 그 상태에서 바로 누워서 푸시업을 하고 일어나서 다시 잔발을 치는 거예요. 이거는 저 혼자서 보여드릴 거, 드릴 건데 우리 교수님과 태훈이가 어, 시작하면은 제가 잔발을 칠 거예요. 그럴 때 두 분 중에 한 분이 박수를 치면 제가 푸시업을 해서 바로 일어나겠습니다. 자, 시작해주세요. 자, 그만. 네, 이렇게 해서 코로나 부시는 우리 아홉 가지 운동 루틴이 다 끝났습니다. 교수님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태훈이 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네, 그럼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